교회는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여기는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곳이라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불씨 하나 담고 가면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불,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토록 주시고자 하는 그 불, 그거 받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여러분들이 양떼를 치든지, 뭐 양고기를 팔든지, 양을 잡아 먹든지 밖에서 하시라고요. 밖에서. 저는 이 모세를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신을 벗게 하시고 다 마지막 끝까지 내려놓게 하시고, 여러분 제일 마지막에 내려놔야 될 게 뭐겠어요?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깨달음까지는 좋은데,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라는 고집이 또 생겨요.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까지는 좋은데 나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지금부터 안 할 거예요. 그게 또 하나 남아있어요. 그것까지를 벗어야 돼요. 못하지만은 해야 돼요. 두렵지만은 해야 돼요. 하고 싶지 않지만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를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게 준비되어 있다는 걸 믿음으로 고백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수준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생각 수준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일 아닙니다. 우리 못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어떤 일을 우리가 못합니까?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 못 돼요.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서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건물 짓는 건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지어요. 제가 두바이 가봤더니 뭐 800 몇 미터짜리 지었더라고요. 그 크리스찬이 지었습니까? 아니요. 뭐 팜 아일랜드니 뭐니 지어놓는 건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진정한 성전을 이루는 건 사람이 못합니다. 여러분, 뭐가 하나님의 일인지 잘 기억하십시오. 뭐를 해야 하나님의 일인지 잘 기억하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 별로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불을 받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세가 불을 받고 그리고 나서 또 망설여요. 또. 하여튼 뭐 기드온도 의심이 많았지만 모세도 세 번씩 못한다고 그래요. 제가 이제 나이 80이 돼서 입이 잘 안 돌아갑니다. 말이 좀 불분명한데, 그러면 내가 형 아론을 네 spokesman 대변인으로 내가 임명을 할게. 됐어?
그때 제가 또 바로한테 가서 뭐라 그럽니까? 능력을 또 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때 필요한 능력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능력으로 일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새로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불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콜링하시고 그 다음에 주시는 게 미션을 주시는데 10절, 11절, 12절 말씀 한번 더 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호렙산에 지금 양떼 데리고 왔는데, 지금 양떼 데리고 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를 바로에게 보내서 전 이스라엘 백성을 다 데리고 나와서 여기서 나를 예배하게 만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모세 머리로 상상이 되겠습니까? 지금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지금 양떼 몇 마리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양 먹이는데, 너가 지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와서 여기 호렙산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목적으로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자리가 무슨 뭐 예배 드린 자리였습니까? 카페 아니었어요, 카페. 근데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와서 예배 드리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소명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각자의 그런 소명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불을 받고, 그러면 여러분이 가는 곳에 예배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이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불러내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공동체로 만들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